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도지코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삼월 달에 급등이 나왔을 때 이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첫 번째 포인트, 바로 거래량이죠. 세력들이 돈을 써가면서 끌어올렸습니다. 자, 힘이 있다라는 거죠. 그 다음부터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는 저점 라인을 지켜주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파동이 계속 진행되다가 자, 이 구간에서도 반등이 나왔지만 앞선 이 저항에 걸리면서 이탈을 했어요. 이탈했는데 여기에서 뭐가 터졌습니까? 중동 리스크가 터졌죠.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중동 리스크 때문에 자, 이런 식으로 털썩 주저앉았습니다. 하지만 앞선 일 차 저점, 그 다음에 반등을 보였던 이 저점 사이에서 지금 단기적인 쌍바닥이 잡혔어요. 자, 쌍바닥도 크게 거시적으로 이렇게 자, 잡히는 쌍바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작은 파동으로 이렇게 잡힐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결국 이 라인, 이 가격대 대략 이백십 원을 지켜준다면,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지켜준다면 여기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첫 번째 근거는 주봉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천이십이 년 시월 고점이죠. 그때를 제가 좀 보면은 이렇게 윗꼬리가 달렸어요. 윗꼬리가 달린 거는 제가 강조드리죠. 저항이 강한 자리다. 매수 매도 싸움에서 매도가 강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 뒤로 어떻습니까? 한동안 바닥을 다지다가 최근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신고가를 만들었어요. 자, 그럼 신고가 다음에 쉬어가는 구간을 우리가 눌림목이라고 얘기를 하고, 이 눌림목에서 공략하는 게 사실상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, 그러니까 전업 투자자가 아니라 본업이 있는 분들은 눌림목만 공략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우리가 주봉상 봤을 때 이 저항을 지지해준다면, 저항이 지지로 바뀐다면 힘의 방향이 어떻게 바뀌는 거죠? 자, 상승과 이 지지가 된다면은 여기는 이제 매수가 강한 자리로 힘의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영상을 좀 오래 보셨던 분들은 저항과 지지를 계속 강조드리는 겁니다. 자, 힘의 방향이 바뀌는데 그 가격대가 러프하게 보면 이백이십 원 사이입니다. 자, 이백 원과 이백이십 원 사이예요. 자, 그리고 한 가지 더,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을 세력들이 많이 사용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기준선 세팅을 해보니까 어떻습니까? 자, 그 자리에서 이런 아래 꼬리가 잡히고 있죠. 세력들은 지금 이백 원과 이백이십 원 사이에서는 일 차 지지 라인을 구축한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려면은, 자, 주봉, 주봉 봤죠. 그 다음에 일봉 받고 이제 네 시간 봉으로 가야 됩니다. 자, 네 시간 봉에서 보시면 최근에 이 상승할 때 포인트 여기 보이시죠? 이 검은색 선이 이백일 선입니다. 자, 네 시간 봉상 이백일 선에서 반등이 나왔어요. 그리고 또 여기에서도 반등이 나왔는데, 자, 여기를 깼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다시 이백일 선을 올라타고 안착하는지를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봐야 됩니다. 지금도 보시면은 이런 저점 라인이 잡혔고 지금 오십일 선, 자, 네 시간 봉 오십일 선을 이제 막 올라타고 있어요. 올라타고 있기 때문에 자, 이때는 조금 더 세밀하게 내가 보고 싶다. 한 시간 봉을 봐야 돼요. 한 시간 봉 보시면은 위에 상단에 뭐가 있죠? 이 검은색 선은 항상 이백일 선입니다. 이백일 선 이탈하고, 그죠? 계속 바닥을 다지다가, 자, 여기서 중요하죠. 최근에 한 시간 봉 선이지만은 오십일 선이 살짝 우상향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더 큰 힘인 이백일 선이 우하향하다가 지금 이제 막 올라탔어요. 이건 뭐냐면요, 힘의 방향이 바뀔 수도 있다라는 시그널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 한 시간 봉에서 우상향하는 흐름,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면 오십일 선이 이렇게 치고 올라가고 이백일 선이 조금 늦게 이렇게 정별이 바뀌는 거예요. 자, 이걸 미리 저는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을 지켜보자라는 거고, 큰 흐름 봤을 때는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그렇게 좀 많이 터지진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일 번 바닥, 자, 이 번 바닥 형성하다가 이 라인, 자, 여기에서 이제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, 자, 여기가 바로 지금 우리가 일 차적으로 돌파해야 되는 포인트예요. 근데 보시면은 그 자리가 오십일 선입니다. 자, 오십일 선 근처이기 때문에 제가 바라보는 어떤 포인트는 여기서 이제 저항을, 지지를 확실히 잡아주고, 자, 여기서는 이렇게 바닥 다지기를 해도 괜찮아요. 그러다가 오십일 선을 돌파하고 안착하면 그 시점이 다음 주나 뭐 일, 이 주 내로 나온다면 가장 좋겠죠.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만약에 물량을 조금 홀딩하면서 끌고 갈 수 있다. 그런 분들은 자, 이백사십 원 이하로는 메리트가 있습니다. 자, 시간은 걸릴 수 있겠지만 다만 이 자리를 지켜줘야 돼요. 자, 지켜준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백사십 원 언더에서는 바닥 다질 때 분할 매수로 괜찮고 조금 중장기적으로 봐야 됩니다. 자, 큰 흐름으로 보면은 지금 올해 이 앞선, 자, 사백 원이 강력한 저항이 있죠. 그죠? 이때가 이천이십일 년이에요. 이천이십일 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한 번 정도 슈팅이 나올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이렇게 한번 탄력이 붙은 종목은요, 자, 전고점 지지하고 위에 매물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백 원까지는 내가 좀 중장기적으로는 괜찮다는 겁니다. 게다가 시총도 지금 한 삼십 조 왔다 갔다 하죠. 밈코인으로 시작한 이 도지코인이 어느새 시총 구 위까지 버텨주고 있습니다. 여기서 등락이 큰 게 아니라 이 자리를 떡하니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지지가 나오고 반등이 나온다면 중장기적으로 내가 여기까지는 기대해 볼 수 있다. 저 역시 지금 타점을 좀 노리고 있기 때문에, 자, 도지코인 많은 분들이 잘 아는 코인이겠지만 결국 지금 시장은요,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우리가 타점 싸움을 잘해야지만 이런 누구나 아는 코인들도 여기서 이렇게 툭툭 잡아서 한번 수익 실현하고 계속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도지코인 관심 있게 보시면서 이백 원과 이백사십 원 사이 지지 여부, 저점 메리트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려면은 절대적으로 방망이를 짧게 잡고 이 단타 매매를 같이 병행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내 계좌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우상향 하다가, 자, 불장이 왔을 때 이때 정말 굵직하게 사백 퍼센트 뭐 칠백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에 시드머니를 태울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매매한 온톨로지 가스 그리고 크레딧코인 이 두 종목이 있는데, 자, 그래서 크레딧코인 같은 경우는 오늘 오전장부터 타점이 좋아서 좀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한 종목이고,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는 장중에 힘이 좋아서 돌파 매매를 통해서 수익률을 좀 극대화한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이 두 종목에서 뭐 수익이 제가 원하는 수익률이 나왔기 때문에, 자, 청산을 하고 이제 내일 다른 종목을 또 봐야 되는데, 자, 그리고 단타 종목도 지금 비트코인의 흐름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대응 전략, 비트코인 흐름 이런 걸 좀 잡아드리고, 결국은 지금 시장에서 어떻게 대응하냐 이거에 따라서 단타를 할지 뭐 쉬어야 될지 스윙 자리는 어디서 봐야 될지 이런 게 나오는 거거든요. 자, 저는 이제 전업 투자자다 보니까 뭐 미증시도 보고 국내 증시도 보고 다 봅니다. 그래서 제가 좀 보고 있는 뭐 타점, 그 다음에 뭐 인사이트 이런 걸 좀 공유해 드리는 거예요. 제 영상의 성장을 위해서 정말 저를 응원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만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입니다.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연락처 뒷자리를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래야 제가 정말 우리 구독자인지 확인을 하고 입장 안내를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고정 댓글에도 남겨놨고, 이 더보기, 자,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똑같이 남겨놨습니다. 링크를 남겨놨어요. 그래서 저는 전업 투자를 하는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제가 보고 있는 타점, 관점 이걸 좀 공유하면서 이 힘든 시장 같이 이겨내자, 그런 의미로 지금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. 자, 다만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꼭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오늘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